서울 대림동에서 보내드리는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과 웃음을 전하는 이천희입니다. 지금은 봄꽃들이 만발하여서 여기저기에 아롱다롱 꽃물을 들여놓았네요. 어딘가에서 날려오는 달콤한 아카시아 꽃 향기가 코를 자극합니다. 노래 한 곡 듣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바람으로 그리는 사랑, 김춘애가 부릅니다.
봄처럼 만나서 봄처럼 만나서 꿈처럼 떠난 당신, 사랑의 향기로 사랑의 향기로 내 가슴에 남아있네. 메밀밭에 설레이는 설레이는 눈부신 바람으로 당신의 아름다운 그 미소를 그리네. 그리다 사라져도 못 잊을 내 사랑아. 햇살에 달빛이 햇살에 달빛이 그리고 또 그리네. 파도의 은빛달 파도의 은빛달 두둥실 떠오르고 당신의 고운정 당신의 고운정 내 가슴에 피어나네. 바닷가에 설레이는 설레이는 푸르른 바람으로 당신의 감미로운 그 노래를 그리네. 그리나 사라져도 못 잊을 내 사랑아, 햇살이 달빛이 햇살이 달빛이 그리고 또 그리네. 그리나 사라져도 못 잊을 내 사랑아, 햇살이 달빛이 햇살이 달빛이 그리고 또 그리네. 그리고 또 그리네.
오늘은 행복과 웃음을 전달하는 이천희가 오는 정 가는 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은 가정의 달 5월이죠. 역시 사랑을 전할 수 있는 5월인 것 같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님께 효도하고 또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효성하는 그 마음을 듬뿍 안고 살기에 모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저희 지인인 박옥화 씨네 가족에서 어버이날에 받으셨던 편지 한 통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편지는 초등학교 4학년인 11살 된 아들을 둔 어머니 편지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아빠, 딸 진숙이에요. 제가 아빠에게 편지를 써본 적이 없다는 생각에 이렇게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펜을 들어봅니다. 건우가 어느덧 11살이 되어서 엄마인 저에게 편지를 다 쓰더라고요. 평소엔 부끄러워서 말로는 못하는 내용을 읽어보니 정말 감동스러웠어요. 아빠, 우리 아빠가 벌써 연세가 이렇게 되셨다는 것도 잊고 살았고 또 많이 도와드리지 못하고 걱정만 시켜서 미안한 마음뿐인 거 잘 아시죠? 그리고 아버지가 내 아버지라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항상 저에게는 아버지가 존경스럽고 멋지시고 우리 가족에게 행복한 에너지만 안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아버지가 계시기에 너무 행복합니다. 늘 건강하셔서 저희 곁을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빠, 많이 많이 사랑해요. 딸 진숙이 올림. 이 편지는 11살인 아들을 둔 어머니가 아들이 어버이날을 맞으면서 자신에게 써준 편지를 받고 감동되어서 한 번도 아버지에게 편지를 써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서 어버이날에 친정 아버지에게 쓰신 손글씨 편지였습니다. 이 편지를 받으신 주인공 아버님은 매일 편지를 보시면 새 힘이 솟는다고 하시면서 이쁜 꽃과 함께 벽에 걸어두시고 있더군요. 저는 직접 이 가정을 보면서 부모님들이 손주들을 이쁘게 잘 봐주셔서 손주들도 의젓이 잘 커가고 또 아들, 딸 내외는 모두 직장 생활을 잘 하면서 잘 살고 있더라고요. 저는 일찍부터 그들은 아주 행복한 대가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이웃인 박옥화 언니네 가정에서 더 많은 행복과 웃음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노래 한 곡 듣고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김혜영이 부릅니다. 가슴은 알죠.
그대 그리움에도 하루가 그대 보고 싶은 눈 감아요. 자꾸만 내 곁을 멀어지는 그대 모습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우리 사랑하면 안 되겠죠. 정말 사랑은 이기적이죠. 그대 바라보는 하루가 또 힘드네요. 가슴이 가슴이 아파. 사랑한 만큼 아픈가 봐요. 사랑하면 안 될 사랑이라서 기가 막힌데도 그대를 사랑할 수만 있다면 가슴은 알죠. 우리 사랑을 사랑이 사랑을 하는 것처럼 나만 바라보면 내 맘이 아파. 정말 미치도록 보고 싶어서. 그댈 기다림에도 하루가 나는 그리움만 품고 살죠. 내겐 상처 따윈 아무래도 괜찮아요. 아프고 아프고 아파. 사랑한 만큼 아픈가 봐요. 사랑하면 안 될 사랑이라서 눈이 멀어도 귀가 막힌데도 그대를 사랑할 수만 있다면 가슴은 알죠. 우리 사랑을 사랑이 사랑을 하는 것처럼 나만 바라보면 내 맘이 아파. 정말 미치도록 보고 싶어서. 사랑한 만큼 아픈가 봐요. 사랑하면 안 될 사랑이라서.
저는 지난 토요일에 시댁 식구들과 도시락을 싸들고 근처에 있는 마장 흔들다리와 또 포천 아트밸리에 다녀왔습니다.
마침 날씨가 좋아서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친구들끼리 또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유모차에 아가를 태우고 오신 젊은 엄마 아빠들, 그리고 얼핏 봐도 60대가 된 것 같은데 부모님을 휠체어에 태우고 오신 일행들도 만났습니다. 휠체어를 탄 할머니가 보이기에 저는 이렇게 험악한 산길에도 모시고 온 걸 보니 정성과 효도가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먹는 것부터 부족했던 시절이어서 많은 고생을 하셨죠. 그러기에 그 시절엔 언제 좋은 곳에 가서 경치를 구경하거나 가족들과의 여행은 엄두도 못 냈을 거예요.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이런 관광효도를 받을 만하신 거죠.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가면서부터 여기저기에서 감탄사가 끊기지 않았습니다. 깎아놓은 듯한 절벽 아래에 곱게 돌과 돌 사이에 이쁜 꽃들이 만발하였고 생명력이 강한 나무들이 절벽 사이에서도 곱게 자라고 있더군요. 산꼭대기에 자리 잡은 호수와 그 호수를 둘러싼 절벽을 쳐다보니 마치도 내가 드라마의 주인공처럼 느껴졌습니다. 인공호수이지만 참 멋졌어요. 아니, 그곳에서 진짜로 많은 드라마를 찍었더군요. 저도 기념사진을 많이 찍었습니다. 내려와서는 또 젊은이들이 해보는 천사날개 앞에서 60이 된 이 나이에 젊은이들처럼 나래를 펼치면서 찰칵도 한 장을 찍었습니다. 참으로 즐거운 나들이었죠. 다음은 한국에 계시다가 얼마 전에 중국으로 가신 하나뿐인 딸 바보 아빠가 쓰신 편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딸님이 너무 이뻐서 바보 아빠라고 자칭하네요. 이 편지는 지금 현실에 흔히 보게 되는 한 장면의 드라마와 같은 글입니다. 보편적으로 우리는 중국에서 가정을 이뤘고 이쁜 자식을 키우다가 더 잘 살아보겠다고 부득이 가족과 자녀들을 중국에 남겨놓고 한국에 와서 서로 그리움에 시달리다 시간이 지나면 지치고 또 함께 못하는 아쉬움을 그려낸 편지 내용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지난해 대학 입학해서 공부하고 있는 딸애가 있습니다. 저희 딸애는 자신의 또래 친구들보다 좀 일찍 대학에 갔었고 또 괜찮은 대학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혹 주위 분들로부터 참 괜찮은 딸애를 두었다고 덕담을 듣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기쁘기도 하고 또 마음 한구석이 쓸쓸하기도 합니다. 저는 늦게 자식을 봤습니다. 그래서 딸이 말 그대로 보배였죠. 아빠들이 다 그러하듯이 저는 정말 딸 바보였어요. 그러다 딸이 초등학교 3학년 때 저는 한국으로 나갔어요. 한국에서 1, 2년 만에 한 번씩 집에 오다 보니 딸애가 언제 그렇게 컸는지 훌쩍 커버렸어요. 하긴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으니 흰색 블라우스에 긴 양태머리, 달랑거리던 애가 인젠 키가 165cm의 미끄단 아가씨가 되었거든요. 외모뿐만 아니라 언어 행동까지요. 어디에서나 매달리고 칭얼대고 귀엽던 모습은 볼 수 없고 인젠 제법 변론하자고 더 접어드니 말입니다. 논리, 논거, 논점을 떠나서 애가 충분히 대학생 자격을 갖춘 성인으로 컸고 또 자신만의 가치관에 또 인생관을 굳혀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한쪽으로는 애와 같이 하지 못한 이 10년 동안의 희비의 교차로 흘러간 세월이었다는 걸 새삼스레 느꼈습니다. 어느 정도 얻은 것도 있지만 또 많은 것도 잃은 10년이었습니다. 딸의 중요한 성장 단계에 아빠가 같이 해주지 못했던 그 안타까움, 훌쩍 커버린 딸 아이의 자그마한 장벽과 소통의 거리가 느껴지는 것입니다. 딸이 인젠 의젓한 대학생이 되어 대견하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아빠만 믿고 졸졸 따르던 아동시절의 딸애가 그리워질 때도 간혹 있습니다. 아빠들은 다 그런가요? 조금 서운하고 조금 쓸쓸한 느낌입니다. 대학은 가정의 울타리를 벗어나 사회로 진출하는 시점입니다. 이제부터 저희 딸이 저한테서 받지 못한 가르침과 사랑을 사회라는 선생님한테서 모든 것을 배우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시점에 저는 저희 딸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내 딸 가영아, 예쁘게 커줘서 고맙고 영원히 사랑한다. 그리고 이 아빠는 가영이를 무조건 응원한다. 부디 행복해라. 딸바보 아빠인 이종화, 할빈에서.
네, 방금 이종화 씨 이 편지를 윤호수 선생님께서 대신 읽어드렸습니다. 윤호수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참 두 편이 따뜻한 편지였습니다. 서로 말로 하기 어려웠던 일을 이렇게 편지로서 글로서 전달해 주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이 이 편지를 듣고 나도 할 얘기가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KCNTV 한중방송 행복과 웃음을 전달하는 이천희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며칠 전에 읽었던 이외수의 글이 생각납니다. 멋진 사람이 되지 말고 따뜻한 사람이 되세요. 멋진 사람은 눈을 즐겁게 하지만 따뜻한 사람은 마음을 데워줍니다. 잘난 사람이 되지 말고 진실한 사람이 되세요. 잘난 사람은 피하고 싶어지지만 진실한 사람은 곁에 두고 싶어집니다. 대단한 사람이 되지 말고 좋은 사람이 되세요. 대단한 사람은 부담을 주지만 좋은 사람은 행복을 줍니다. 저도 항상 여러분들과 따뜻한 사람, 진실한 사람, 좋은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으며 애청자들이 진정한 벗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맛나는 세상에서 살맛나는 인생을 살면서 행복과 웃음을 전하는 이천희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방송 시간에도 따끈따끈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만나겠습니다. 끝으로 이종화와 김봉익이 부른 사랑탑을 들으면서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 위에 사랑 쌓고 세월도 공을 들여
눈물 한 잔, 웃음 한 잔, 층층이 쌓다 보니
꽃피는 춘삼월에 단풍이 지네. 이제부터 살만한데 이별이 다가오네.
지나온 세월이 꿈 같구나 우리 님과.
지나온
다시 또 태어나도 당신이요 애달구나 사랑타바. 사랑 위에 사랑 쌓고 세월로 공을 들여
눈물 한 잔, 웃음 한 잔, 층층이 쌓다 보니
꽃피는 춘삼월에 단풍이 지네. 이제부터 살만한데 이별이 다가오네. 지나온 세월이 꿈 같구나 우리 님과. 다시 또 태어나도 당신이요 애달구나 사랑타바. 애달구나 사랑타바.